저는 이제 조언을 드릴 뿐이고, 만약에 관절 내시경을 보지 않았을 때는 어떠한 또 단점이 있는지도 말씀드려요.
아, 그렇죠.
네.
원장님, 오아시스에 사실 저희 바른에서도 예전에 케이스를 또 보낸 적도 있었고요.
네. 네.
정형외과, 신경외과 전문, 특히 이제 두 분 대표 원장님께서 박사학위까지 가지고 계신 전문 수의사 선생님이시다 보니까 많은 지역 병원에서도 어려운 케이스들 많이 올 것 같고요. 또는 이제 보호자분들도 직접 찾아서 이렇게 오실 것 같거든요. 그 중에 저도 너무 관심이 있었던 그 인공관절, 주로 어떤 케이스일까요?
네. 인공관절은 이제 대형견의 경우가 이제 많은데요. 대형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고관절 이형성증 해가지고 많이 알고 계시는 부분이기도 한데, 고관절의 관절구와 그다음에 대퇴부 머리가 이제 인대에 타이트하게 아주 붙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늘어나면서 여기도 역시 불안정성이 증가하게 되면서 결국 관절염을 유발하게 되는 질환이거든요.
네.
이제 대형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1살 미만에 한번 엑스레이 근골격계 검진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요. 고관절 이형성증이 발생이 됐거나 또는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엑스레이를 촬영하면서 이제 수의사 선생님이랑 의논하시면서 수술을 언제쯤 하는 게 정말 좋을지에 대한 진지한 그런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주로 발생하는 품종, 많이 발생하는 품종이 있을까요?
네, 리트리버 종류라든지 또는 이제 시바견이라든지 또 진도도 꽤 많거든요.
그렇죠.
네, 진도도 있어서 일단 그런 대형 품종들, 가장 많은 품종은 리트리버인 것 같아요.
진도. 리트리버가 제일 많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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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FHNO라고 하는 대퇴골두 목절제술, 이제 뼈를 아예 자르는 수술을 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물론 그 당시에도 대형견까지는 좀 어려웠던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아요.
그 수술과 또는 이제 원장님께서 하고 계신 대형견에서의 인공관절 수술, 어떤 차이가 있으며 좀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될지요.
네. 네, 대퇴골두 절제술은 보통 저희가 교과서에 11kg 또는 어떤 책에는 15kg 미만의 아이들한테서 많이 진행하는 걸로 소개가 되어 있긴 하는데, 사실은 그런 소형견에서도 대퇴골두를 절제해버린다라는 건 기능적으로는 기능이 좀 떨어질 거를 예상하고 저희가 수술하는 거잖아요.
네.
대형견에서 대퇴골두를 이렇게 잘라버리게 되면 정말 이제 걷는 거가 누가 봐도 조금 불안정하게 걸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기능을 최대한 살려주기 위해서 인공관절이라는 걸 이제 수의사들이 개발해서 지금까지 수술을 해오고 있는 거거든요. 인공관절을 넣어도 조금 이렇게 어기적 어기적 걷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긴 하는데요. 그래도 대퇴골두를 절제했을 때보다는 훨씬 기능적으로는 안정적으로 되는 것도 사실이고, 하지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어느 타이밍에 수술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변해버려서.
변형이 너무 심한 경우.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정상적으로 아는 해부학의 상식이 깨지다 보니까 이제 그때는 뼈만이 아니라 근육도 굉장히 짧아져 있고, 네, 그리고 근육량도 줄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수술 이후에도 탈구 위험성 이런 것, 네, 그런 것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고 나서 기대할 수 있는 게 좀 더 떨어질 수 있죠.
이미. 재탈구 위험성이 있고. 그렇죠.
네.
보호자분들이 바라시는 것만큼이 안 될 수 있다. 그래서 적절한 타이밍을 좀 잘 맞춰야 될 것 같네요.
네네네네. 네네네.
회복 기간은요. 그 절단술은 꽤 오랜 기간이 또 걸리잖아요.
네.
인공관절 수술은 좀 어떤 편입니까?
보통 저희가 이제 수술하고 너무 액티브하게 움직이지 않게 하려고 하는 수준에서, 뛰지 않는 수준에서는 걷게는 하거든요.
네.
산책을 한다던가 노즈 워킹을 한다던가. 그랬을 때는 정말 이게 FHO를 했을 때랑은 확연하게 차이가 보이긴 해요. 자연스럽고 별로 통증도 없어 보이고 너무 액티브하게 원반 던지기를 한다던가 이런 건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에는 큰 무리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아, 네. 강아지들이 좀 더 기능적으로 회복을 잘할 수 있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장님께서 힘써 주시는 것 같고요.
아닙니다.
혹시 더 THR 관련해서 더 언급하시고 싶은 게 있으세요?
케이스 중에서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내원하셔서 큰 대학병원도 가봤고 큰 병원도 가봤는데 어떤 병원은 고관절이 잘못됐다고 하고 어떤 데는 무릎에 십자인대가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고 둘 다 이야기가 다르다. 내가 뭐가 맞는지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그 경우 저희 병원 왔을 때 보니까 일단 십자인대는 끊어져 있는 상태였고 고관절도 이형성증이 상당히 진행이 됐던 상황이었어요.
인생 있고. 네.
이제 진료를 보셨던 데서 인공관절은 하게 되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좀 겁을 먹으신 상태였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이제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는 아무래도 혈전이 생기거나 하면은 그럴 수는 있지만 그런 비율이 거의 좀 찾아보기는 어렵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너무 겁먹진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희들이 인공관절을 하기 전에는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는데 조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수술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피부 질환이 너무 심하다던가 고관절 이하의 관절에 문제가 있다던가, 그러면 고관절 이하의 관절 질환을 어느 정도 고치신 다음에 이제 인공관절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십자인대를 먼저.
네, 먼저 하고 슬개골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걸 먼저 교정하시고 그 다음에 인공관절을 진행하시는 게 이제 맞을 것 같고, 또 치주 질환이다 이런 것들이 있다 하고 한다면 그런 부분도 잘 치료하시고 피부 질환도 치료하시고 나서 수술을 해야 이제 감염률을 훨씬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제 각변형, 각변형, 각기형 이렇게 얘기하는 휘어 있는 부분들이죠.
네. 네네네. 네.
사실 이거는 보호자분들께서 또 질환으로 잘 인지를 못하시고 또는 전혀 모르신 채로 지나는 경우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저도 이제 노령에서 뭐 절뚝거려 와서 보면 다리가 막 휘어 있어요. 근데 그동안 모르셨던 거예요.
맞아요.
그냥 이 종은 이럴 줄 알았어요.
네.
이렇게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우선 요거는 뭐 각 변형에 대해서부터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보통 이제 대부분이 잘 모르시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 보호자가 lazy해서가 아니라 그 아이들이 털로 덮여 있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저는 보호자님들께 이제 많이 부탁을 드리는데 집에서 조금 가정용 클리퍼를 이용해서 털을 한번 밀어보세요.
음, 음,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게 팔꿈치 위에까지 한번 밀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다리를 한번 보십시오 라고 해서 보호자가 일반인이 보기에도 많이 휘어 보인다 라고 하시면은 그때는 이제 좀 저 같은 사람을 찾아와서 <laughs> 엑스레이 찍어봐도 진단은 가능할 것 같거든요.
음, 음. <laughs> 음,
CT나 이런 거 찍지 않아도. 아이들이 보통 선천적으로 성장판이 조기에 클로징 돼서 폐쇄가 돼서 그런 경우가 있고, 또는 내가 알지 못하게 지나간 그런 외상에 의해서 성장판의 어떤 압박 골절이라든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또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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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제일 좋은 건 다치기 전에 한 번, 다치고 나서도 한 번 정도 엑스레이를 찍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가성비 좋은 검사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아기를 입양해서 또는 분양받아서 데려오셨는데 발이 약간 이거 원래 자연스러운 건가 애매할 때는 가까운 병원에 가셔가지고 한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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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휘는 것 자체가 지금은 괜찮아도 나중에는 이제 팔꿈치 관절, 어깨 관절 심해지면 그게 그대로 방치가 되면 디스크까지 터지는 결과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털 정도만 밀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바로 확인이 되겠다, 그죠?
네. <laughs> 그게 몰라서 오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네.
주로 발생하는 품종이 있나요? 이것도 품종 소인.
아, 네, 비글도 있고요.
음, 비그.
웰시코기, 그리고 닥스훈트요.
아, 닥스훈트.
<laughs> 디스크도 많고, <laughs> 그리고 다리도 짧고, 짧아서 더 귀엽지만 더 괴로운 친구들.
아무래도 연골에 문제가 좀 있는. 음, 네.
네.
그러면 애들이 안 절어요. 예를 들어서 휘어 있는데.
네, 네, 네.
그러면 그 원장님께서는 어떤 수술의 기준을 어느 정도로 좀 보시는지요?
어려운 질문인데요.
네.
성장판이 이제 클로징 되는 속도가 다 뼈마다 좀씩 다르거든요.
음,
보통 앞다리가 거의 다 성장판이 닫히는 경우 한 11개월이다 그러면은 그쯤에서 다리가 휘어 있는 거를 너무 심하게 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 경우는 저는 교정해주는 편이에요.
음. 어릴 때 그냥 바로.
네, 그게 가장 좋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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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아이들을 추적 관찰해 보면 관절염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발생될 수 있었던 그런 거에 비해서 줄어 있어요. 이렇게 휘어 있다 보면 저희가 신발을 똑바로 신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상하게 거꾸로 신어가지고 다니다 보면 인대도 늘어나게 되고 관절 안에 수많은 인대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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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도 다 늘어나게 되고 이제 불안정성이 증가되면서 그 부분이 마모가 되면서 관절 주머니도 굉장히 두툼해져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이제 수술 안 하고 팔로우업을 이제 하시는 경우 보면은 굉장히 많이 관절이 부어 있거나 섬유화돼 있거나 오래 못 걷는 경우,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음.
가능하면 진단이 정확히 된다면 수술을 이렇게 많이는 늦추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나이 제한이 좀 있을까요? 뭐 당연히 너무 많으면은 좀 그렇겠고.
근데 이제 제 환자 중에는 이제 노령견도 있긴 했거든요. 왜냐면 그런 경우는 상당히 균형이 틀어져 있어서 팔꿈치 관절이 많이 녹아 있거나 이런 경우처럼 이제 뼈에 이렇게 다 늘어 붙어가지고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휘어짐이 심해서. 아. 아.
이런 경우는 가슴이 아프거든요.
어.
그냥 이런 3D만 봐도 이게 저희가 아프잖아요.
네. 네. <laughs> 막 느껴져요. 네.
<laughs> 이것만 봐도 또 엑스레이만 봐도 막 아프거든요.
네. 음. 음. 음.
저는 이제 이런 거를 아니까 좀 더 빠르게 수술이 가능한 거라면 수술을 하시는 게 저는 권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죠.
음.
네.
어쨌든 원장님 오늘 이렇게 정형외과 질환들 뭐 십자인대부터 해서 또 흔하지 않은 인공관절 각변형까지 설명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런 훌륭한 채널에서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셔서 제가 미흡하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네.
요즘에는 워낙 많은 귀여운 강아지들이 사는 시간이 더 길어졌잖아요. 그래서 반려동물로서 보호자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실 텐데 그 시간을 건강하게 오래 함께해야 되는 게 저희의 목표고, 그거를 가이드해드리고 도와주는 목장견 역할을 하는 게 수의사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희들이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고, 그래도 이러이러한 치료 방법이 있는데 보호자에게 최상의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선택권을 드리는 거라고 보거든요. 비수술적인 방법도 수의사 선생님들과 상의하셔서 아이의 삶의 질을 조금만 높여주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그거로서 저희 역할은 다 된 거라고 봐요. 그 오랜 기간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아이에게 이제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근골격계 질환은 5, 6세 이전에 저는 수술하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아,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아닙니다.
네, 지금까지 오아시스 동물병원 정혜련 원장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요거.